예, 지금 앞서가는 롯데 수비에 들어가 있습니다. 투수는 박동희. 오늘 4회부터 던지고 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양형모, 볼카운트 1-1입니다. 오늘 2타수 만타. 3루 쳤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 달려갑니다. 베이스 포스아웃 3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 한국 시리즈 제패 롯데 자이언츠로 돌아갑니다. 자, 이 강병철 감독의 모습입니다. 자, 이 좋아하는 선수들 90회 한국 시리즈 결국 롯데 자이언츠 8년 만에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
1, 2루가 1 땅볼을 잡았습니다. 그대로 1루 송구 아웃! 네. 경기 끝났습니다. 한화 이글스 창단 14년 만에 첫 한국 시리즈 우승입니다. 네. 진영의 승리입니다. 그렇습니다.
19 높게 떠올랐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우승을 준비합니다. 우익수 박한이 잡아냅니다. 2000년대 최강팀을 소개합니다. 2014년 프로야구 챔피언 통합 우승 4연패 삼성 라이온즈.
자, 방송 내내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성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고 결국은 우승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2, 4 만루 상황에서 김재호 선수가 오늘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앞선 이닝에 대주자로 나갔던 김재호.
숨 막히네요.
이번 한국 시리즈 9타수 무안타, 안타가 없었던 김재호.
몸쪽 던질 때도 좀 신중해야 될 거예요.
자, 떴습니다. 마스크 벗었어요. 김민식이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기아 타이거즈 통산 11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결국 초구였네요. 초구였고 양현종이 결국 양현종 손에서 이 시리즈가 종료가 됩니다.
네.
양현종이 이 시리즈의 판도를 바꿔놨고, 양현종에 의해서 시리즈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렇죠.
네, 참 대단합니다, 배영수 선수도.
제리 샌즈 투수 땅볼! 이렇게 시리즈가 끝납니다. 뚝심의 베어스 미라클 두산이 2019년 가을 자신들이 써내려간 기적 같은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베어스 왕조의 완성을 선언하는 통합 우승 V6 2019 시즌 KBO 리그의 진정한 챔피언 두산 베어스입니다.
2년 연속 기아와 SK에게 이 트로피를 뺏겼던 이 두산 베어스인데 정말 우여곡절 끝에 정규리그 또 우승을 차지했고요. 자, 키움 히어로즈 4승 무패 셧아웃을 시키면서 통산 6번째 한국 시리즈 트로피를 가져가게 됩니다.
정말 길었던 승부였습니다. 4차전.
정말 대단한 승부였고 이 두산 베어스의 정말 모든 선수들, 와, 집중력, 또 응집력 모두 완벽한 한국 시리즈였습니다.
시즌 내내 화제가 됐던 두산 선수들의 세리머니죠.
셀카.
결국 하는군요.
네.
마운드에서 모두 함께 모여 셀카를 찍는
아, 멋집니다.
스윙 삼진! 지난 9년 팬들과 함께 거침없이 달려온 KBO 리그의 9번째 심장 NC 다이노스가 2020년 가장 깊은 가을, 가장 높은 곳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창단 첫 우승의 힘찬 박동, KBO 리그의 새 챔피언 NC 다이노스입니다.
를 적용하면서 선수들을 많이 발전시켰어요.
네.
그걸 정말 칭찬하고 싶습니다.
달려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KT 선수들.
아하.
원투에서 이 타구는 1루 쪽으로 강백호가 잡아서 베이스를 밟습니다. 경기 종료. 마법사들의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기나긴 인고의 시간을 이겨내고 만들어낸 마법의 시간이 현실이 되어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KBO 리그의 막내 구단 10번째 심장, 새로운 챔피언 KT 위즈가 창단 첫 통합 우승을
그런 우승이에요.
주자 없고 타석에는 이재영, 김광현이 뿌렸고 이재영 잘했고 이렇게 경기 종료! 왕의 귀환, 그들이 4년 만에 왕좌에 돌아옵니다. SSG의 이름으로 완성한 첫 통합 우승 랜딩. 2022년에 야구가 시작된 첫날부터 오늘 그 마지막 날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챔피언의 이름은 SSG 랜더스입니다.
야, SSG는 정말 이 마지막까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멋있는 이 또 수비 장면으로 끝내줬고요. 정말 끝까지 이 감동을 주었던 키움 선수들에게도 정말 이 고마움의 불씨를 보내고 싶습니다.
매 순간순간이 명승부, 최고의 경기들이 펼쳐졌던 이번 2022년의 한국 시리즈를 이 수많은 팬들은 아마 영원히 기억할 것 같습니다. SSG 베테랑 선수들 그리고 새롭게 한국 시리즈를 처음 경험하는 선수들 완벽한 신구 조화를 또 이루면서 이렇게 대업을 일구어냈습니다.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이 타구는 이루수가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
1994년 가을 당신은 누구였습니까? 그리고 오늘 당신은 누구입니까? 긴 세월에도 포기하지 않고 간직해온 가슴속 깊은 곳의 외침, 29년 만에 메아리, 2023년 통합 우승 챔피언은 LG 트윈스입니다.